2025년 11월 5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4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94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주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9절 말씀, 신약성경 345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1절에서 9절 교독하고 마지막 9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말세에 고통하는 때를 예언하면서 말세의 사람들에게 나타날 도덕적, 영적 타락상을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출현할 거짓 교사들과 그 실상과 최후를 폭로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말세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바로 그때를 가리킵니다. 하지만 넓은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모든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세에 고통하는 때는 실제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주님 다시 만나는 그 순간까지의 그 모든 과정을 주님 다시 말세의 때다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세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라고 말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때의 성도에게는 고통과 고난이 따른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왜 성도에게 고통의 때가 되겠습니까? 자신들의 최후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알고 있는 그 사탄과 그 세력들이 하나님께 맹렬하게 반항하면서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고 사람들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기 때문에 고통과 고난의 때는 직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각종 이단과 사이비를 활용해서 진리를 왜곡할 것이고 복음 전파를 막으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어떻게든지 방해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로서 믿음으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당하는 일에 대해서 너무 이상하게 여기거나 아니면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성도로서 자기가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또 인간적인 방법으로 회피하거나 변명하거나 불평하는 일도 우리는 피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회피하다 보면 결국에는 신앙을 버리게 되고 점점 하나님과 상관없는 신앙생활으로 전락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세의 때에 성도에게 오는 고난은 분명 고통스럽고 힘겨운 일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그 확신은 더 강하게 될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을 더 확신하게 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더 알아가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괴로움으로 인해서 신음소리는 나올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고난을 통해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더 신뢰하게 될 것이고, 그 고난 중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들도 더 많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소망 가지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예비하신 은혜를 누리면서 그 고난의 길도 주님과 동행하며 소망 가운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말세의 세상에서 일어나게 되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모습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무려 19가지 항목으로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현상들을 보면 모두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사람들이 말세를 알리는 사회적인 분위기와 흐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사람들의 어떤 모습이 말세의 분위기를 만들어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에서 5절까지 말씀의 내용인데요. 성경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을 죄라고 말하죠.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자랑하는 일, 그것을 성경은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렇게 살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드러내는 겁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자기를 그렇게 자랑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또 돈을 사랑하게 됩니다. 돈을 사랑한다는 것은 돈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돈 때문에 사람도 버리고, 돈 때문에 신앙도 저버리고, 돈 때문에 하나님도 저버리는 것. 그것이 돈을 사랑하는 겁니다.
교만합니다. 그리고 비방합니다. 이웃을 조롱하고 경멸하는 겁니다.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습니다. 거룩하지 않습니다. 거룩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정합니다. 무정하다는 것은 사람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웃과 화와 원통함을 풀지 않습니다. 화해하지 않고 앙심을 품은 채로 살아가는 겁니다. 모함합니다. 이웃에게 거짓말을 서슴지 않게 하고 적개심을 품고 사는 겁니다. 절제하지 않고 사납습니다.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더 음란하고 더 폭력적이고 더 야수적인 것을 따라갑니다. 그것을 미워하고 멀리하지도 않습니다. 배신합니다. 가룟 유다처럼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라면 소중히 여겨야 할 사람들도 다 저버리고 마는 겁니다. 조급합니다. 고집이 셉니다. 기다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하는 이기입니다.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한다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모습이자 말세의 때에 나타나는 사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는 겉모습만 크리스천들입니다. 이 말씀 위에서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이런 모습들이 있다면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과 그만큼 멀어져 있다는 것임을 인정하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계기로 삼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스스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객관적으로 내가 실제로 어떤지 돌아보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벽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내 생각이 아니라 내 신앙의 현주소를 깨닫게 해달라고 도움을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한편으로는 좋은 신앙의 멘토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말세의 때에 대한 내용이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이 모든 상황들을 하나로 요약하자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게 되면서 모든 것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게 되면 모든 인간관계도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사람을 잡으려고 하고 사람을 붙들려고 하면 할수록 더 멀어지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게 되면서 결국 신앙생활도 무너지게 됩니다. 바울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신앙생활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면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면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는 그런 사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신앙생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건의 껍데기만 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지만 삶에서는 아무 변화 없고 아무 결실도 없습니다. 죄를 미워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포장은 하겠지만 실제로는 자기 욕심과 만족을 위해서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신앙의 껍데기만 남은 겁니다. 복음의 능력이 없습니다. 만약 우리의 신앙이 경건의 모양만 있고 신앙의 껍데기만 있다면 그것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나의 연약함을 냉정하게 인정하고 거기로부터 과감하게 돌아서는 일을 우리는 결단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과 죄에 대해서 또 그런 환경에 대해서 우리는 강력하게 거절하고 거부하고 돌아서야 합니다. 과감히 돌아서야 합니다. 절대로 자기 자신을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죄를 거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고린도전서 10장의 말씀입니다. 사단의 유혹은 교묘하고 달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자기 자신을 과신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삶의 결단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경건의 능력, 복음의 능력 회복하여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주님 예비하신 은혜를 누리며 복음의 능력을 내 삶에서 나타내고 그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나의 모습을, 내 삶의 모습들을 이 시간 회개하시고 죄에 대해서, 죄의 유혹에 대해서 거부하고 거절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더 사랑했던 그런 삶의 모습들이 있다면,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살았던 그 삶들 회개하시고 과감하게 돌아서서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는 우리의 모두의 삶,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 학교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섬기는 교역자들과 부장들과 교사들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감당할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학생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말세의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모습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성경 말씀 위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한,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며 절제하며 사나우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 모습이 오늘 나의 모습은 아닌지 아버지 하나님, 성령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만약 아버지 우리의 삶이 그렇다면 과감하게 그 죄에서 그 자기를 사랑하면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삶은 아닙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자기를 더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 만족을 위하여 살았던 그 삶에서 오늘 과감하게 돌이킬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삶에서 돌이켜 주께로 돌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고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고 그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교회학교 청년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섬기는 교역자들과 부장들과 교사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옵고 감당할 능력 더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더 많이 기도하고 섬기며 가르치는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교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학생들, 우리 자녀들, 우리 청년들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아이들, 우리 학생들, 우리 청년들 어디에 있더라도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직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아가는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호흡으로 이 새벽 제단을 쌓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안에서 살아갈 때 감사함으로 기뻐 찬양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말세의 때에 나타나는 사람들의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는데 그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하나님 말씀 위에서 냉정하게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는 삶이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자기를 사랑하고 더 나를 드러내는 삶은 아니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혹여나 그런 삶의 모습들이 우리 삶에 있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그런 신앙이었다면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다시 말씀으로, 말씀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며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여 날마다 그 능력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고 경험되어지는 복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교회 학교와 청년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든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위하여 섬기는 우리 교역자들과 부장들과 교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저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풍성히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 우리 청년들, 우리 자녀들 바라보며 기도하며 가르치는 교역자들과 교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학생들, 청년들 하나님의 꿈을 꾸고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포기하지 아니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주님 바라보며 일어설 수 있는 믿음과 용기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걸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 우리 청년들, 우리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으로 나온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귀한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건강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더 많은 사람들 섬기고 베풀고 나누고 돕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모든 일들과 그 가정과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그 자녀들과 그 자녀들의 가정과 자손들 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새벽을 위하여 수고하는 아버지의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운전으로, 방송으로, 또 반주로 섬기는 모든 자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섬기는 모든 손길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